네, 다롬컴입니다. 어, 사용법 영상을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어, 이게 올려 있는데 사람들이 못 찾는 것 같아. 아, 그래서 잠깐 귀를 기울이시면 돼요. 예, 로그인 하는데요. 회원 가입하거나 로그인 하는데, 그 다음에 원격이 필요하시면 여기, 여기를 누르시면 돼요. 근데 잘 못 찾으시더라고. 의외로 컴퓨터를 잘 못 쓰시는데 부담을 갖지 마세요. 컴퓨터 사용하는 거 별거 아닙니다. 예, 특히 연세 부신 분들 어, 안 되시면 여기 원격 지원 요청을 하셔서 어, 도움을 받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자동이 아니더라도 컴퓨터 사용법이라든가 이런 것도 문의하셔도 해드려요. 저희가 무료 회원도 해줍니다. <laughs> 유료만 해주는 게 아니야. 써봐야 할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쭉 내리시면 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승인하는 거예요. 키움증권에 요청하면 바로 승인이 돼요. 이걸 사용하겠다. 이 데이터는 키움증권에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술적으로 각 증권사 걸 다 만들 수는 있는데 그렇게 운영하게 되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우선 키움증권 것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순서대로 하면 되는데, 잠깐 모듈이 없습니다 라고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 이 단계를 얘를 누른 다음에 아, 실행을 하시면 돼요. 실행 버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누르면 이, 이 오른쪽 위에 어, 이런 게 뜨거든요. 지금 보시면 잘 안 보이실 텐데, 아, 예를 들어서 자, 실행을 한번 누르면 어, 오른쪽에 팝업이 떠요. 그런 다음에 잘 보시면 팝업이 뜬 다음에 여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여기 다운로드라는 거예요. 누르면 이렇게 떠요. 어, 그래서 얘를 계속을 누르시면, 음, 실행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얘를 다시 한번 얘를 누른 다음에 얘를 예, 누른 다음에 이렇게 뜬단 말이에요. 뜨면, 뜨면 계속을 누르셔도 되고, 어, 만약에 얘가 없어지면 이 안에, 이 노란 거 안에 누르시면 그 안에 들어있다. 그지? 그래서 실행을 시키시면 됩니다. 계속 누르시면, 어, 창이 뜰 거예요. 그래서 이놈은, 음, 모듈이 없습니다는, 어, 실행을 해서 제거를 먼저 하신 다음에 다시 설치를 하시면 정상적으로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자동은, 어, 컴퓨터 성능에 따라서 매수, 각각이 매수 가격이 다 달라요. 투자자들이 다 똑같게 매수되는 게 아니에요. 컴퓨터 성능도 좀, 어, 중요하고, 한 가지 덧붙이면, 어, 와이파이 무선으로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럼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요새 선 막 십 미터짜리도 팔아요. 예, 인터넷에 주문하면, 어, 안 비쌉니다. 그걸로 해서 연결해서 자동 쓰시면 편해요. 예, 그래서 속도도 좋고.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실행하시면 돼요. 예, 파란 거 실행 누르시면 되고, 잠깐 주목.
여기 보시면, 어, 이 안에 보면 구체적으로 가격이 있어요. 자, 하나 더 얘기하고 요 얘기를 좀 할게요. 그리고 맨 밑으로 내리시면 사용법 동영상이 쫙 있습니다. 그죠? 다 있죠. 그죠? 그래서 영상이 짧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접할 수 있어요. 요 내, 내용은 저희가 교체를 해 놓을 겁니다. 또 영상을 올려서 이제 무슨 얘기냐면 지금 저희가 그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어, 그 얘기는 좀 이따 해드리고, 어, 요 자동 있죠. 완전 자동. 얘를 클릭하면 이렇게 내용이 설명이 되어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이 말씀 드리려는 거야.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십만 원짜리 계약을 했다 치면 육십만 원까지 매도가 돼요. 자동으로. 이십만 원만 되는 게 아니야. 좀 더 사셔도 돼. 그래서, 어, 주식천국 채널에서 강의하는 걸 보시고 추가 매수를 하세요. 여러분들이. 어, 그러면 육십만 원까지는 매도가 되니까 이제 수익금 포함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만 원 됐으면 한 뭐 이십오만 원 정도 더 매수를 해도, 또는 삼십만 원 정도 매수를 해도 자동이 다 사러, 사주고 팔아주고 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사실 이제 이거 저희가 상품은 십 호부터예요, 원래. 근데 왜 이렇게 쪼개놨느냐? 소액 투자자들도 써보게 하려고. 예. 써보면서 매매법을, 어, 여러분들도 익혀보시라 이거야. 아, 자동으로 매수된 거에다 추가 매수도 좀 해보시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십만 원 계약을 했더라도 십만 원만 하세요. 그리고 손매매로 사십만 원을 더 매수를 해보시란 말이야. 어, 급등이 되었다 하는, 하고 싶은 거를. 이 연습 엄청 됩니다. 이거 급등주 연습 엄청 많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거, 어, 주식에서 잃고 소액되신 분들한테 도와드리려고 이걸 쪼갠 거예요, 일부러. 정이 뭐 이걸 못 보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연세 드시고 할 일 없고, 아, 나 지금 이거나 좀 공부 좀 할래 하시면 수익이 괜찮아요. 아셨죠? 그래서 주식천국 채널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주식천국 검색하시면 돼요. 여기 소액 투자자 지원해 주는데 여기에 보시면, 어, 무료 강의 일정 이런 게 다 있어요. 무료 강의도 해드리고, 요 특히, 어, 수익 극대화를 위한 영상 요거 요 두 개, 요 두 개 많이 보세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 채널을 세 개를 운영해요. 하나는 자동 매매를 도와드리기 위한, 그러니까 처음에 이거 하나만 했었는데 이 속에 막 공부하는 게 막 뒤섞여 가지고 찾기가 어려워서 이걸 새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거 구독하시고, 예, 구독한다 뭐 돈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구독하시고, 저는 아직 광고 신청을 안 했어요. 예, 아직도 광고 뭐 수익을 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도 하고, 특히 이제 요 채널에 무료 강의라든가 요 사용 팁, 수익을 더 극대화하기 위한 방법, 이런 게 올려지니까 이거를 한번 시청하시면서 공부를 천천히 하세요. 복잡하지가 않아요. 자동이 섞여서. 아시겠죠? 이렇게 해보세요. 자, 그러면 어, 실행으로 들어가겠다. 이렇게 들어왔을 때 홈페이지 메인으로 첫 화면으로 들어가면 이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돼. 어, 모든 홈페이지는 이렇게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어, 최초 페이지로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거기서 이제 실행을 누르시면 되겠죠? 예, 다 됐으면 실행. 예, 실행 누르면 로그인 하시고, 예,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로그인 하시면 여러분들 딱 누르시면 이게 이제 방화벽이 있어요. 예, 보안이 돼 있어가지고 암호로 바뀌어요. 그래서 해킹 안 들어오게. 로그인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로그인 하는 거는 저희가 저기 무슨 뭐 요즘은 뭐 주소 받고 뭐 그런 거 없잖아요. 전화번호로 본인인지 인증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써서 문제가 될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죠. 신상정보가 하나도 없잖아. 전화번호에는. 자, 로그인. 암호로 바뀌었죠, 금방. 예. 그러면 이제 로그인 하시면 프로그램 실행하기. 예. 이제 아까 설치하셨고 이제 열기. 예, 누르면 돼요. 여기까지는 다 아시지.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 이거 닫을게요. 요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우선은 일단 안으로 들어갈게요. 로그인 들어가려면 이렇게 로그인 시작해서 로그인을 누르시면 되겠죠. 예, 눌렀어요. 그럼 창이 뜨거든요. 이게 막 자동으로 돼 있으신 분은 이게 뜰 거예요. 자, 처음 하시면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러면 아이디, 비밀번호. 모의 계좌는 공인인증을 안 해도 되지만 실계좌는 공인인증을 해야 되는데, 대개 공인인증으로 바로 들어간 사람들은 비밀번호를 못 외워. 그러면 고객센터로 전화하시면 돼. 어. 내 비밀번호, 아이디 비밀번호를 모른다 하시면, 이건 키움증권 영웅문 아이디입니다. 키움증권 데이터예요. 아셨죠? 근데 여기서 내가 만약에 실계좌를 쓴다 그러면 이 체크를 빼셔. 어, 실계좌를 쓰시면 이 체크를 빼시면 실계좌로 바뀝니다. 아셨죠? 체크를 넣으면 모의계좌예요. 예, 이렇게 해서 어, 비밀번호 넣고 음, 로그인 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동으로 이제 딱 해서 이제 설치가 돼요. 이제, 이제 실행이 돼요. 어, 처음 쓰실 때는 요게 처음에 이제 데이터가 전혀 없으니까 데이터 때문에 처음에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근데 두 번째부터는 금방금방 접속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이제 실행되는 걸 좀 기다려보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메시지 창이 뜨면 컴퓨터 하단 우측에 보시면 영문자 A 옆에 꺾기 표시를 클릭하시면 창이 열립니다. 창 안에 있는 아이콘 중에서 보시는 이미지 아이콘을 우클릭합니다. 계좌를 선택하신 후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저장을 누릅니다. 보시는 곳 체크를 누르시면 다음 입장 시 로그인 버튼만 누르셔도 절차 없이 다이렉트 로그인이 됩니다.
여기 잠깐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조회 기능도 있고, 보유 종목 실시간 자동화는 뭐냐면, 보동화 보유 종목 실시간 자동화는 뭐냐면, 내가 자동으로 매수됐잖아요. 그 데이터를 여러분이 바꿔서 쓸 수도 있어요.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여기 누르면, 이제 눌러볼게요. 예. 내가 데이, 여기 내가 자동으로 매수됐잖아. 이 데이터를 내가 바꿔서 쓸 수도 있다고. 어, 나는 매도가를 더 올릴 거야. 이런 것도 돼요. 그죠? 이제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다른 건 건들 필요 없어요. 이거는 환경 설정 들어가셔서 여기 체크만 다 넣으시면 돼요. 체크 넣으시고 시작 시간은 나 몇 분에 할 건가. 아, 저 같은 경우는 일 분으로 해놨는데, 어, 시작 시간. 그리고 요, 요거는 신호를 주는 거. 어, 신호를, 알림 신호. 매수가에 다가왔습니다. 얘는 매수가가 밑에 막 구십 번에 있던 게 만약에 매수가에 다가오면 얘가 일 번으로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몇 프로대 알려줄 거냐. 아, 소리도 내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알림 몇 프로, 어, 매수할 값에서 몇 프로 설정하시면 돼요. 무료 쓰시는 분들은 한 일 퍼센트 놓으면 그죠? 근접하겠죠. 예, 뭐 이 퍼센트 놓으셔도 좋고. 무료 쓰시는 분들은 데이터가 없으면 매매값, 어, 공삼사오 화면 여시면 거기 당일 매매라고 있어요. 잘 들으세요. 공삼사오 영문 여시면 그 옆에 당일 매매 있어요. 거기 매수값이 다 있어요. 아시겠죠? 예. 이거 하나로 다 마스터 하시게 다 설명드리는 거야. 종목 자동 매매를 클릭하시면 창이 뜹니다. 이 데이터는 가릴 겁니다. 그죠? 그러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이 속에 종목이 이렇게 엄청 많아요. 예, 이렇게 내리시면 엄청 많아요. 이렇게. 예, 구십 개, 백 개. 이 데이터는 수시로 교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저장해 놓고 써야 소용이 없어요. 주가 변동이 생기면서 이런 데이터도 다 바뀌어요. 아시겠죠? 자, 우선 이걸 하셨다면, 자, 맨 위에는, 위에는 뭐냐면, 위에는 매수할, 한 번 매수할 금액이에요. 한 번 매수할 금액. 그리고 밑에는 내가 총 매수할 금액이에요. 나는 지금 여기다 내가 오천만 원이 있는데 천만 원만 할 거야. 그럼 천만 원만 내시면 천만 원까지 매수되면 더 이상 매수가 안 돼요. 아셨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이걸 쓰시면 되겠어요. 예, 이렇게 해서 이거 총 매수, 난 총 매매할 금액이다. 이거는 일 회 매수할 금액이다. 가급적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만약에 이십만 원어치 매수할 수 있는 유료 회원이시라면 그냥 십만 원만 하세요. 이십만 원 매매자면 곱하기 삼, 세 배까지 육십만 원까지 자동으로 매도가 돼요. 이거 한 오십만 원까지만 맥심이라 생각하시고 삼십오만 원이나 사십만 원은 비중을 더 넣으시면 돼. 그것은 주식 천국에 있는 교육 또는 주식 공부에 있는 교육을 참고로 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자, 주목. 시황이 나쁘면 얘를 더 줄이세요.
시황이 나쁘면. 지금 시황 엄청 안 좋아요. 삼성전자 뭐다 뭐다 어제도 자동으로 막 그냥 스탑 로스를 우리가 시장이 안 좋으면 아주 근접 짧게 넣거든요. 짧게 넣어요. 재매수를 또 할 수 있으니까 자동으로 재매수가 또 돼요. 그러니까 스탑 로스 손해를 덜 보게끔 짧게 넣는다고. 그러니까 시장이 좋으면 좀 넓게 넣는데 시장이 위험하거나 좀 안 좋으면 손해를 덜 보게 하려고 짧게 넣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황에 따라서 이 비중 조절을 조금씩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고 요거를 누르면 전체 종목이 재매수로 바뀌어요. 그래서 비중이 증가할 수 있어요. 귀찮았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여기 글씨에 매도 재매수 종목이 있어요. 아주 좋은 팁 하나 드릴게요. 어, 여기 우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각각의 팝업창이 뜹니다. 그죠? 떠요. 체크된 종목 체크를 하시고 체크를 하시고 어, 지지값 일, 이 값을 저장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 얘기고, 요거 재매수 두 번째 거. 매, 매도 종목을 재매수 할 수 있어요. 그죠? 이거는 나는 체크한 거는 매수 안 하겠다 또 할 수 있고, 요거는 매수하는 현황이 나와요. 오늘 어떻다. 그러니까 이 서버에서 여러분들 컴퓨터로 보내주는 신호가 뭔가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신호에는 잡혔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매수를 안 했다. 그럼 회선 문제나 컴퓨터 문제예요. 컴퓨터 씨피유가 꽉 차서 그럴 거예요. 여기서는 여러분들 컴퓨터로 신호를 주고 여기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에요. 키움증권 데이터가 오면 여러분들 컴퓨터로 전송을 해주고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주문을 해주는 거야. 이해됐죠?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팁 하나 드릴 거예요. 아직 안 드렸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체크된 종목 이런 것을 한번 읽어보시고 한 번씩 눌러보세요. 눌러보시고 어, 여기 보시면 얘를 종목 현황을 누르면 얘 얘를 눌러볼게요. 누르면 이렇게 뜨거든요. 근데 매도되는 현황인데 이런 말이 있어요. 이거 팁이요. 조, 중요. 스탑 로스 자동 이동이라고 하면서 이동으로 하면서 스탑 로스 매도라는 게 있어. 이거 무슨 얘기냐면 스탑 로스가 매수가 밑에 있다가 수익이 나면 위로 옮겨주거든요. 그러니까 익절이 된 거예요. 그냥 소, 스탑 로스는 손절이 된 거지만 익절이 된 거야. 요런 놈은 무조건 재매수 하셔야 돼. 어, 마우스 클릭해가지고 종목 클릭해서 아, 아셨죠? 위에 위에 마우스 클릭. 무조건 클릭해서 재매수 하셔야 돼요. 어, 요런 거 좋아. 괜찮아. 스탑 로스가 두 가지야. 그냥 매수가 매수된 다음에 그냥 밑으로 흘러내려서 그냥 빠져나오는 게 있고, 지지를 잘 받았다는 얘기야. 스탑 로스가 위로 갔다는 얘기는. 어, 그런 게 급등주가 될 확률이 매우 높은 거예요. 스탑 로스에서 만약에 안 팔리면 얘는 품고 가요.
급등주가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근데 얘가 다시 매수가로 밀쳐내려면 조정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손실 날까봐 매수가에서 빠져나온 거거든. 요런 거는 재매수를 무조건 해 놓으셔야 돼. 아셨죠? 그럼 다시 매매를 하고 급등주를 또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실시간에 나오니까 설명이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예, 재매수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그럼 체크 여기다 넣으시고 이렇게 재매수라 치면 넣고 이게 재매수라고 생각을 하시고 들으세요. 이렇게 해서 재매수 누르시면 돼요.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요 얘를 누르면 걔는 재매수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뭐 매번 할 필요는 없어요. 저녁에만 하시면 돼. 장 끝나고 잠깐 오 분 십 분 내서 아, 얘는 지지 잘 받았네. 그리고 요거 누르시면 요거 차트 뜨는 건 아시잖아. 그지? 차트 자동으로 그려주는 거. 근데 이제 이 차트 자동 그려주는 거는 무료는 왜 못 해드리냐면 그려주면 데이터가 노출이 되잖아요. 그러면 유료 쓰시는 분들이 피해를 보잖아. 그래서 무료 쓰시는 분들은 어, 모의계좌 같은 거나 실계좌로 매수가 됐으면 매수값을 선을 그어서 판단하셔도 돼요. 또는 가지고 있는데 어제 저기 장이 나빠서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안 팔렸죠. 그죠? 다 밀렸어. 이건 모의계좌예요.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모의계좌로 하시는 분들은 수수료가 일 퍼센트가 더 플러스 돼요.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퍼센트는 본전인 거야. 이 퍼센트 수익이면 삼 퍼센트 수익인 거예요. 모의계좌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거 종목이 많으니까 이제 요거는 이제 전체 수익률 저를 합친 거고, 이 장이 좋으면 뭐 엄청 높게 가요. 근데 장이 이것만 봐도 자동만 봐도 장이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 있어. 진짜입니다. 장이 안 좋으면 어, 자동이 어째 수익이 안 났네. 그럼 시장 안 좋은 거야. 아, 저를 믿으세요. 진짜로. 예. 얘는 자동에 따라서 수익률이 엄청나게 달라요. 예. 최고 기록이 얘가 백오십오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진짜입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거 어제, 어제 그 저기 뭐야 그 보내준 거예요. 어제 옛날 수익 좀 한번 올려줘봐. 이건 어느 저기 무료에 들어온 거고, 이게 어 저기 뭐야 어제 보내준 거예요. 이거 실제예요. 자동에서 들고 있던 수익입니다. 백오십오 퍼센트예요. 최고 기록이에요. 어, 엄, 예, 자동이 이렇게 무식하게 이걸 백오십오 퍼센트까지 들고 가더라니까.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그죠? 들고 가요. 이제 장이 안 좋아서 이래. 장이 좋으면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짜리 잘 나와요. 그래서 아까 좀 전에 얘기했잖아. 그런 거 교육받아가지고 자동 내가 삼십만 원짜리 계약돼 있으면, 이십만 원짜리 계약돼 있으면 십만 원만 하란 말이에요. 장이 나쁘면 오만 원, 장이 좋으면 십만 원 해놓고 나머지는 손으로 더 매수를 해야. 교육받은 대로 그런 거를 그냥 매수를 추가를 하란 말이에요. 더블 클릭하면 호가창 뜨니까 거기서 매수하시면 돼. 해놔. 그러면 얘가 자동으로 팔아줘. 그런 급등 갈 종목에 비중 더 넣으시, 뭐 넣으시란 얘기야. 재밌어요, 이거. 그죠? 예, 이렇게 여기도 보면 수익이 나요. 장이 좀, 이건 무조건 코스피 시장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뭐 조금 장 안 좋을 때 좀 써보고 에이 안 되네 이렇게 하시면 안 돼. 자, 주목. 얘는 보통 시중에 있는 단타 자동 매매는 검색기하고 연결해서 그냥 자른 매매를, 매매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런 매매는 뭐 오만 원, 십만 원, 칠만 원 이렇게 놓고 하는 거야. 손실이, 수익이 잘 안 나. 근데 얘는 그게 아니야. 이런 거는. 얘는 급등주를 가려내는 거예요. 싼 종목 중에서. 저희가 싼 종목만 분석을 했는데 여기 기업들 재무제표도 좋아요. 싼 종목은 재무제표 다 확인해 우리가. 그 신용을 사도 돼 사실은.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언제가, 언제 사야 하고 언제 갈지는 모르잖아. 그지? 나는 차라리 저기 하신 분들, 신용 쓰시는 분들 여기 있는 종목 모의계좌로 해서 상태 보고서 재무제표 직접 열어보시면 알아요. 적자 기업 같은 거 잘 안 넣거든. 거의 안 넣어요. 신용 되는 종목 많이 넣고 하거든. 그래서 잘 이걸 이용하면 여러분들 봐봐요. 잠깐 세워놓고 얘기를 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매매할 때, 매매할 때, 그, 예를 들어 종목을 하나 추천을 받았어요. 종목을 추천을 하나 받았어요. 그죠? 내가 닫고 얘기할게요. 종목 추천을 하나 받았어요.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추천주 한 달에 몇 개나 받습니까? 한 달에 얼마나 해요? 얘는 백 개 이상 종목이 들어있어. 그럼 한 개당 가치를 한번 따져보시라 이거야. 어? 여러분들 종목 어디 가서 추천주 받는 거 만 원 냅니까? 그죠? 만 원만 내도 백 개면 백만 원인 거야. 만 원이 하겠어요? 최소 오만 원, 십만 원일 텐데. 그죠? 오만 원 따지면 뭐 오백만 원이에요. 백 개면. 그 중에서 매수가에 온 거를 여러분들이 다 모니터 하려고 힘들잖아. 그 중에서 매수가에 다가온 거를 얘가 알려줘. 그리고 여러분 그 종목이 내 모니터 한다고 생각을 해봐. 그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는 뭐냐면, 그죠? 올라가면, 그죠? 지지가 깨면 얘는 매도, 매도라고 체크가 되어 있거든. 그럼 팔면 되고, 자동으로도 되고. 더 중요한 거는 내가 만약에 삼십만 원짜리 계약을 했으면 구십만 원까지 매도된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아까 얘기해 줬잖아. 십만 원 매수, 장 좋을 때 십만 원, 장 안 좋으면 오만 원. 어, 오만 원. 그렇게 해놓고 아니면 십만 원, 장 좋으면 이십만 원, 장 안 좋으면 십만 원 해놓고 뭐요? 삼십만 원짜리 계약자 같으면 오십만 원, 칠십만 원을 골라서 매수를 하라는 얘기예요. 어떻게 하느냐? 수익 난 거. 어, 더블 클릭과 차, 선 타고 갔나 보면 선을 깨고 왔다 갔다 간 건지 선을 타고 쭈르륵 간 건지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급등 잘 돼. 지지값에, 지지값에 지지받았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런 거를, 어, 볼린저 밴드 쓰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예, 여러분들 공유기사 쓰거나 귀찮은데 여기서 그냥 종목명 클릭하면 차트하고 호가창 나오잖아요. 호가창에서 그냥 매수하면 돼요. 차트 딱 보고 어라 이거 봐라 안 깼네. 그럼 바로 호가창에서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된단 말이야. 그지? 최고 최고. 근데 시황에 아주 민감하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게 다예요.
그지? 모르시는 거는 홈페이지 앞에 맨 밑에 내리셔요. 자, 이 영상을 한번 처음부터 다시 보세요. 그리고 공부를 하세요. 이거는 진심으로 내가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공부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죠? 돈을 불리시는 거는 무조건 방송 들어오셔야 돼요. 몇 배로 불리는 거는. 최소한 한, 그 전에 천만 원 들어오신 분도 계셨었는데, 그래도 아무리 작아도 한 이천 원 돼야 돼. 아, 그래야지 방송비라도 좀 내고 그러지. 그지? 예. 그래서 팔천까지 모으는 게 목표예요, 여러분들. 팔천이 되면 날개를 다룰 수 있어요. 날개를 다룰 수 있다고. 예. 어제도 충주에서 한분 여기 전화도 없이 다녀가셨는데, 그분은 컴퓨터도 모른대. 그러다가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컴퓨터부터 다 가르쳐 드릴게요. 그랬어요. 돈 안 받아요, 저는. 그런 거. 나이 드셨다고 기죽지 마시고 하나하나 준비해서 노후 대책을 준비하세요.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거야. 예. 저는 돈 보고 사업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거 안 해도 저는 먹고 살아요. 예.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께서 저는 좀 어, 뭘 하면 근성 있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힘내시고 모르는 거 물어보시고, 예, 제가 조언 드리면 메모하셨다가 반드시 그렇게 해보세요 한번. 자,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